따라쓰면 점수가 쑥쑥 독해쉐도잉 씨아이입니다. 자, 본문 사에 이어서 본문 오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사에서는 어디까지 나왔죠, 우리? 벌이 즉사하는 경우, 농약을 맞고 딱 즉사하는 경우. 본문 오에서는 즉사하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자, if bees avoid, avoid는 피하다죠. 음. 이 직접적인 접촉을 피한 거예요. With pesticide, 그 농약하고. 음? 그러면 they can still be contaminated. 그런데도 불구하고 still 여전히 be contaminated라고 나왔죠. 오염되다 란 뜻이야. 오염되다. 음. Through 뭐를 통해서? 통해란 뜻이에요. Pollen 꽃가루, 공기, 물, 그리고 흙 이런 걸 통해서 오염이 될 수 있대요. 벌이요. 그쵸? 그래서 이러한 이게 has deadly effects. 굉장히 치명적인 효과를 가지고 온대요. 치명적인 치명적인 어떤 피해 어, 를 효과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On a bee colony. 그 벌의 군집에. 왜냐하면요. Conta- 어, contaminate, 오염된 벌이요. 오염된 벌이 자, transport. 아, 다 묻히고 돌아다니는 거야. 그치? Transport 하면은 옮기다. 음. 어, 운송하다. 그치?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그럼 더 그 pesticide 하면 뭐예요? 농약이잖아. 농약을 옮긴다는 거예요. 어디에? 이 전치사 to, the colony. 그 군집에 옮겨버린대요. 음. 그래서 in pollen or nectar or on its body라고 나왔네. 꽃가루에 묻히거나 꿀에 묻히거나 아니면 몸에 묻혀서 들어오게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치? 오염돼서 들어오게 됩니다. The results, 결과는요. 음, are often disastrous. 완전 재앙입니다. 재앙. 완전 재앙스럽다. 재앙이다. 완전 심각하다. 그치? And 그리고 the affected, affected colony, affected colony네요. 자, affected colony. 영향을 받은 영향을 받은 군집. 무슨 말이에요? 피해 입은 군집이죠. 피해 입은 그 벌 군집은요. Eventually 결국에는 collapsed, 무너지게 된다. 어, 무너진다. 결국 다 죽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some pesticides, 어떤 농약은요. Do not affect adult bees. 자, 성인 벌한테는 do not affect, 영향이 없대요. But 자, not affect.
But 음. 성인 벌한테는 영향이 없는데요. 그런데 but do cause. 자, 이때 do는 동사 강조예요. 동사 강조. 동사를 강조하고 싶을 때 앞에 do를 붙입니다. Do cause damage. 피해를 입힌다. 자, 피해. 손상을 입힌다. To young. 자, young이란 어른, 어린, 그치? 어린 벌한테는 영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immature bees. 그 young하다는 거. young하다는 거 뭐야? 어, 성숙하지 않은. 성숙하지 않은 벌들, 어린 애들한테는 영향을 준다라는 거죠. 그럼 죽겠죠. 그렇죠? 그래서 other types of pesticides, 어, 다른 또 종류의 이런 농약은요. 다른 종류의 농약은요. could affect bees' brain. <gasps> 와, 대박이다. 그쵸? 음, 벌의 어디에? 뇌에 영향을 줄 수 있대요. 그리고 컴마 찍고 우리 ing 나왔네. 컴마 찍고 ing는 뭐뭐 하면서 이런 뜻이죠. Making the bees, 어, 이 벌들을요. 느리게 learners, slow learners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느린 학습자? <laughs> 우리는 이런 이런 표현이 없지만 학습자. 음. 우리는 이거 풀어서 말하죠. 학습을 느려지게 한다 이렇게 풀어서 말하는데 영어식 표현은 항상 이렇게 learners라는 말을 많이 써요. 그래서 slow learners로 만들어 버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make 다음에는 우리 목적어랑 목적보어 나올 수 있죠. 이렇게 두 개 나온 거예요. 음. 좋아요. And 그리고 sometimes, 자, 때때로는요. causing them, 자, cause A to B 하면 A가 B 하게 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음. 그들이 뭐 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 벌들이 to lose their ability, 능력을 상실하게끔 한대요. To find nectar. 어떤 능력이에요? 여기 지금 꾸며주고 있죠. nectar는 꿀이에요. 꿀을 찾는 능력을 상실하도록 합니다. 라는 거죠. 자, 그럼 병렬이 나왔어요. 병렬. 뭐랑 뭐랑 병렬이냐면 자, 첫 번째 making, 컴마 찍고 making, 두 번째 컴마 찍고 causing입니다. 그치? 그래서 두 개가 분사구문으로 지금 병렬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여기까지 우리가 지금 본문 오 절반 정도 됐어요. 그래서 나머지 본문 오 어, 두 번째 이어서 바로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veral ways. 몇몇의 몇몇의 방법들이 있어요. 음. To protect bees. 자, 벌을 보호하는 방법입니다. From pesticides. 농약으로부터 벌을 보호하는 방법은요. 뭐가 있냐면요. Are being proposed. 제안이 되어졌다. 제안이 되어지고 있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벌을 농약으로부터 어떻게 보호할 건지가 이제 제안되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one of them, 그들 중에, 그 방법들 중에 방법들 중에 하나는 하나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주어죠? 얘가 주어니까 예, 동사인 거예요. 얘가 동사. 자, 여기 주어, 얘가 동사. To apply pesticides. 어, 농약을 우리 살포하는 거예요. In the evening, 저녁 때 살포하는 거예요. 음. This will minimize. 자, 최소화하다라고 나와 있네요. 최소화하다. 이 방법이 최소화할 거예요. The impact, 영향을요. 음. 음. Of the pesticides on bee. 자, 뭐의 영향? 이 농약의 영향을요. 농약이 이 bee에 주는 영향을요. 왜냐면 bees take food during the day. 어, 음식 섭취를 언제 한다? 음식 섭취를 낮에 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먹이 활동을 낮에 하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때 as는요. 뭐뭐 때문이다. 때문에 라는 우리 접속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ertain crops, 어떤 작물들은요. 예를 들어서 멜론이나 아니면 cucumbers 같은 오이와 같은 작물들은요. 자, 얘가 주어인데 우리 복수예요. 그러니까 동사는 복수 동사가 오겠죠. Have flowers, 꽃이 있는데요. That will be open for only a single day. 며칠만, 며칠 동안만 피는, 그치? 그런 꽃을 가지고 있대요. 음. So for such crops, 그러한 꽃들, 그러한 작물들한테는요, 이 농약은요, 음, should be applied, 살포되어져야 되는 거지. 살포되다. 음. When, 언제? The flowers are closed. 아, 꽃이 지고 나면 살포를 하면 되잖아. 며칠만 기다려주면 되잖아. 그치? As it will reduce the impact on bees 라고 나와 있네요. 그럼 이때 as는요. 역시나 앞에 마찬가지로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어, 결국에는 이렇게 농약을 살포를 안 하게 되면, 그치? 어, 농약 살포를 조금 미루게 되면 어, 이 벌에게 주는 영향도 어떻게 될까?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all in all, 대체적으로 말하면, 음, 대략적으로 말하면 어, in order to protect, 보호하기 위해서는요, 이 어, 그 벌을요, 그쵸? 뭐로부터? From harmful pesticide, 어, 농약으로부터. 자, harmful 하면 위험한, 해를 끼친 농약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는요, there should be, 뭐가 있어야 된다? National and international, 어, 국가적이고 그리고 international, 국제적인, 국제적인 collaboration, 협력이 있어야 된다. Among beekeepers, 어, 양봉가들 사이, 양봉가, 어, growers, 그러니까 양봉가들, 그 벌을 기르는 사람들 사이에서, 그치? 어, 아, 여기가 잘못 나왔군요. 그쵸? 여기 뒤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잘렸죠? 그리고 government 하면 정부들. 음. 그리고 음, pesticide manufacturer이 나왔죠? 농약 음, 제조 업체? 음. 요런 사이에 어떤 국가적이고 국제적인 협력이 필요합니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본문 오 지금 어떤 부분인가요? 음, 앞에서 농약이 문제다라고 나왔잖아. 그래서 그러면 농약 피해를 줄이는 법, 방법. 음. 줄이는 방법이 나왔죠. 첫 번째로 농약 피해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녁 때 살포를 하거나, 두 번째로는 어떻게 해요? 어떤 작물들이 어, 개화기가 굉장히 짧은 거야. 그럼 그 개화기를 피해서 살포를 하는 게 방법이겠죠. 그쵸? 그래서 결국에는 어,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국가적으로 또는 국제적으로 협력이 필요한 상태다라고 나, 음, 말을 하면서 이제 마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 본문 오 다 공부를 마쳤고요. 바로 이어서 본문 육, 마지막 본문이죠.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해쉐도잉 시간이었습니다.